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요, talesweaver의 소소한 재미들을 느껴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제 뭐 캐릭터를 빨리 키우고, 좋은 장비를 맞추고, 이런 거는 이제 거의 모든 게임들한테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성장이죠, 성장. 근데 성장만이 오로지 유일한 게임의 재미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제 talesweaver를 10년 이상 즐기고 있는 유저로서 talesweaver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약간 조언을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일단 talesweaver 접속을 하시면요, 이제 뭐 다들 정신없이 뭐 그림자탑, 시오칸, 뭐 정령의 신전 이러면서 계속 사냥하기만 바빠요. 근데 레벨업을 뭐 빨리 한다라고 해서 뭐 누가 상 주는 것도 아니고, 솔직히 어차피 성장은 나중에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게임이 도대체 다른 게임이랑 뭐가 다른가, 이런 부분은 talesweaver만이 갖고 있는 장점이구나, 그런 것들을 하나씩 알아가면서 하시면 굉장히 재미있을 수가 있어요. 첫째는요, 맵 탐험입니다. 그래서 지금 지도를 이렇게 열어서 확대를 해보시면 이렇게 talesweaver에 갈 수 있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제 사냥터를 늘 가는 데만 가다 보니까 다른 데는 뭐가 있는지 하나도 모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제가 제일 먼저 추천을 하고 싶은 거는요, 여기 초록색 지역, 아노마라드 남부 지역에 가시면은 여기 이제 뭐 클라드, 뭐 나르비크, 카울, 라이디아 이렇게 최초의 4대 마을이 있는데, 이 4대 마을 중에 이제 클라드하고 나르비크 같은 경우에는 유저들이 상점을 열어놓고 이제 장사를 하고 있어요. 그걸 이제 플리 마켓, 벼룩시장이라고 하는데, 예전에는 이제 나르비크 플리 마켓이 좀 많이 흥했다면 요즘은 이제 클라드 플리 마켓이 많이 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 별로 없는 시간대에도 이제 유저 상점이 열려 있는 곳은 항상 이제 클라드 플리 마켓이죠. 물론 이제 사람이 많은 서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둘 다 북적북적 할 수는 있어요. 자, 그래서 일단 클라드 플리마켓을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클라드 플리마켓에 보시면 여기 이제 똑같은 NPC들이 앉아 있는데 이게 다 유저 상점이에요. 그래서 요걸 이제 클릭을 해보면 이 유저가 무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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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들을 팔고 있죠. 자, 이렇게 유저들이 팔고 있는 아이템을 구경하는 것만 해도 아이쇼핑이라 그러는데, 이렇게 구경하는 것만 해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물론 이제 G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아이템을 직접 찾으면서 이제 비교하는 것도 물론 재밌지만, 이 시스템이 등장하기 이전에는 이제 사람들이 일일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원하는 아이템을 찾아보고, 그다음에 마음에 드는 아이템이 있으면은 이제 뭐 이렇게 옆에 대화하기 버튼이 있죠. 대화하기 버튼 이렇게 눌러가지고 또 조금만 깎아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흥정을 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소소한 재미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그게 어디 있더라? 그게 어디 있더라? 자, 여기 오른쪽 메뉴 중에 여기 그 룬 정보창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요거를 눌러보시면은 이제 늘 ESC 버튼 눌러서 들어가는 룬의 정원이 있고 그 옆에 이제 룬 업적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룬 업적을 클릭을 해보시면은 이제 게임에서 어떤 요소를 달성을 했을 때 이제 그것을 달성했다고 이제 도장을 찍어주는, 사실 요즘 거의 모든 MMORPG가 이런 시스템을 도입을 해놨죠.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맵 탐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걸 열어보시면은 늘 사냥만 하시던 분들은 여기 도장이 안 찍혀있는 그런 미션들이 엄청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루에 한 5개 정도 지역을 하나씩 다 탐험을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마법의 숲이나 켈티카 왕성가 이런 곳을 이제 한 번이라도 가본 적이 있으면 여기 도장이 찍혀요. 근데 여기 이제 귀곡의 성이라든지 기억의 동굴 이런 데는 아직 제가 가진 않았었죠. 그래서 이런 데를 이제 방문을 하게 되면은 이제 소소한 보상을 얻을 수가 있는데, 일단은 룬 포인트를 얻어서 이제 룬의 정원에 들어가서 이 포인트를 사용해서 캐릭터를 조금이라도 더 좋은 상태로 만들어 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외칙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버프 스크롤 같은 이런 아이템, 혹은 이제 그 출석 체크 같은 거를 하게 되면은 그 경험치를 올려주는 이런 에오스 파편 같은 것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맵 탐험을 좀 더 추천을 해드리는 게, 말 그대로 이 몰랐던 세계를 이제 여행을 하는 거잖아요. 모험을 떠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곳에 가면은 이제 그 새로운 풍경도 이제 구경을 할 수가 있고, 또 이제 그 테일즈위버의 장점 중에 이제 가장 큰 부분이 바로 음악 아니겠습니까? 테일즈위버는 음악이 또 좋은 걸로 굉장히 유명해요. 그럼 예를 들면 아무 지역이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크라이덴 평원. 자, 크라이덴 평원은 바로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 셀바스 평원에서 이렇게 이제 맵을 타고 이제 지나가야 되죠. 이 바다의 계곡으로 일단 가볼게요. 자, 바다의 계곡으로 가면은, 자, 평소에는 제가 이제 음악을 꺼놓고 게임을 하는데 음악을 켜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아마 이제 사냥만 하시던 분들은 이런 음악은 처음 듣는데 라고 하실 거예요. 이 맵마다 다 음악이 이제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거 굉장히 경쾌하고 재밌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탐험도 하면서 음악 감상도 하고. 자, 근데 음악 감상을 하는 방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 talesweaver가 이제 설치된 요 폴더에 가시면은 이제 BGM, background music이죠. 배경음악. 자, 요거를 담고 있는 요런 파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스트림이란 폴더에 들어가시면은 여기 이제 막 이제 1번부터 뭐 몇백 번까지 쭉 음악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실제로 게임 속에서 사용되고 있는 음악이거든요. 예를 들면 해변을 거닐던 소년이라는 그 음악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음악은 옛날에 이제 속삭임의 해안이라는 곳에서 이제 나오는 배경음악이었는데, 제가 거기서 이제 그 신통이라는 몬스터를 막 몇 시간씩 잡으면서 노가다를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음악을 계속 들으면서 사냥을 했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이 음악이 친숙하고 굉장히 또 좋거든요. 추억이 잠길 수가 있고. 근데 며칠 전에 이제 정보에 따르면 지금 이 스트림 안에 있는 이런 음악이라든지 뭐 뿅, 뭐 레벨업 할 때 나는 뿅, 뭐 이런 효과들, 자, 요런 것들이 이제 방송 이제 그 TV의 그 방송 예능 프로그램에서 간혹 이제 사용이 되곤 했었는데, 조금만 지나면 이제 요 음악들을 이제 파일 보호 상태가 돼가지고 이제는 이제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그냥 MP3로 바로 재생을 할 수 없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음악을 내가 어떻게든 이제 보존을 했다고 언제든지 듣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요 BGM 폴더를 이제 복사를 해서 다른 위치에다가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두면은 나중에 이제 테일즈위버가 업데이트 돼서 저 파일들을 이제 열 수 없게 되더라도 다시 계속 감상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맵 탐험하고 음악 요 두 가지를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테일즈위버에서 또 가장 재미있는 요소가 유저들끼리의 대화잖아요. 그죠? 자, 대화를 하실 때는 주로 이제 사람들이 바글바글한 장소에 가는 게 가장 좋은데, 물론 이제 네냐풀 같은 데는 이제 항상 사람이 있지만 이제 잠수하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잠수라는 거는 이제 접속을 했는데 멍 때리고 있는 캐릭터들을 이제 잠수한다라고 하죠. 여기 이제 잠수함 버튼이 있으면 이 사람은 현재 그 캐릭터를 움직이지 않은 상태로 오래 시간이 지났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옆에 사람들이 있다면은 이제 말을 걸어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눠볼 수가 있겠죠. 최근에는 이제 그 극한 퀘스트 같은 거를 하면서 주로 유저들이 이제 라르사라든지 프라바 전초기지 같은 데 많이 있어요.
이런 데 가면 이제 사람들이 항상 앉아가지고 떠들고 있거든요. 그 옆에서 이렇게 가만히 듣고 있다가 뭔가 좀 이렇게 자유로운 주제 같은 게 있으면 저도 그거 어디서 들었는데요 하면서 이렇게 대화에 은근슬쩍 낄 수도 있고, 물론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약간 민폐가 될 수도 있겠지만, 자, 그래서 그냥 이렇게 채팅창에다 아무거나 치면은 그냥 바로 대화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키보드에 이제 그 3번 버튼 위에는 샵 버튼, 요 샵 버튼을 누르고 대화를 누르면 이렇게 약간 보라색 빛이 나는 글씨가 쳐지는데, 이거는 같은 클럽, 즉 길드원들끼리만 대화를 할 때 누르는 그런 버튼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팀을 이루었는데 팀을 이룬 사람들끼리만 대화를 하고 싶다 그러면 그 숫자 키 1번 위에 있는 그 느낌표를 누르시고 이제 대화를 하시면 글씨가 파란색으로 이제 바뀌거든요. 하늘색인가? 그렇게 하면은 또 이제 그 팀을 한 사람들끼리만 이제 대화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팀을 고르던지 뭐 클럽을 고르던지 뭐 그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대화를 하셔도 전혀 이상은 없어요. 근데 만약에 내가 지금 클럽 채팅을 하는 도중에 팀에 있는 사람들하고만 따로 채팅을 하고 싶다 그럴 때는 느낌표를 눌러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클럽 채팅이 끊기지 않으면서 또 팀원들끼리도 이제 대화를 하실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캐릭터를 꾸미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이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캐시 아이템 같은 거를 사용을 하면은 이렇게 캐시 아이템 특유의 이제 그 삼각김밥이죠. 저 같은 경우에는 잠재력 폭발 뭐 이런 것도 다 캐시 아이템이고, 자, 이렇게 캐릭터를 이제 뭔가 좀 우스꽝스럽게 혹은 예쁘게 꾸미실 수가 있는데, 굳이 이제 캐릭터 그 캐시 아이템을 쓰지 않더라도 그 캐릭터를 예쁘게 꾸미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냐면요. 대표적으로 이제 그 라이디아나 이제 나르비크를 예를 들 수가 있습니다. 오래된 마을이기 때문에 옛날 컨텐츠가 아직도 살아 있거든요. 자, 나르비크로 가셔서 여기 쭉 왼쪽으로 오시면은 그 잡화점이 있습니다. 이 잡화점이 이제 어떻게 하냐면 그 지도에 이제 M키를 눌러가지고 지도를 좀 확대한 다음에 이 마을 안에 있는 집들을 이제 마우스를 가져가면 거기 이름이 자동으로 떠요. 뭐 은행도 있고 뭐 여관도 있고 막 그렇거든요. 뭐 퀘스트 샵도 있고 무기 상점도 있고. 근데 요 맨 끝에 있는 게 이제 로슈의 만물상이라고 해서 잡화점이죠. 잡화점은 말 그대로 모든 물건을 다 파는 곳입니다. 그래서 요 잡화점에 가서 이렇게 쭉 내려가 보면은 그 캐릭터를 꾸밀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안 보이네? 예, 없어졌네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나르비크 말고 다른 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디아로 한번 가볼게요.
자, 라이디아에 여기 보면 간판에 살리체라고 써있죠. 살리체라는 NPC가 이제 물건을 팔고 있는 잡화점입니다. 그래서 이 잡화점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네, 여기 보시면 뭐 여우 가면 보시면은 이제 캐릭터가 이거 벗어야겠구만. 자, 캐릭터가 이렇게 가면을 써서 이제 표정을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우 가면을 썼으니까 얼굴이 여우처럼 변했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가면 같은 게 있었는데 뭐 밀짚 모자라든지 그런 거 다 없어졌네. 여기가 아닌가 그러면? 여기 보면은 네, 뭐 염색약이라든지 뭐 모자라든지 뭐 귀걸이라든지 옛날에는 이제 그런 아이템들이 되게 많았는데 어느새 다 없어져 버렸네요. 자, 그래서 이제 꾸미는 방법은 어쩔 수 없습니다. 그 캐시 샵에 들어가서 뭐 옷을 염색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뭔가 꾸미는 것들, 뭐 간판을 염색을 한다든지 뭐 아니면은 원래 저는 꾸미기를 잘 안 해요. 꾸미기에 별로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런데 이제 꾸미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똑같은 캐릭터가 너무 많으면은 자기의 개성이 없어 보이니까 조금이라도 나만의 개성 있는 캐릭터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캐릭터를 뭔가 꾸밀 수 있는 염색약이라든지 뭐 장비라든지 그런 것들이 옛날에는 되게 많았는데 다 없어졌네요. 이제 아바타로 다 대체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아쉽게도 이제 캐릭터를 꾸미는 데 있어서는 지금 캐시 아이템 외에는 뭐 딱히 방법이 없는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일단 여러분이 성장시키는 거 외에 테일즈위버에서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일단은 테일즈위버에 존재하는 모든 각 지역을 한번 돌아보는 거, 돌아보면서 이제 음악도 한번 들어보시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유저들과의 채팅이 또 이제 굉장히 재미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가끔씩은 뭐 한 100원, 1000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바타 같은 걸 사서 이렇게 장착을 시켜주시면 장비하고 있는 템 외에 이제 캐릭터를 뭔가 좀 아기자기하게 꾸며볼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있으니까 사실 뭐 이런 아바타 꾸미기 이런 거는 다른 게임 같은 경우에는 막 2만원, 3만원 이렇게 가격이 엄청 비싸요. 근데 테일즈위버는 좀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이제 캐릭터의 이제 외관을 크게 해치지 않는 선에서 자기의 개성에 따라 이제 이렇게 좀 꾸밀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소소한 재미 요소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재미난 주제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